세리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는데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제자 될 것을 요청하시니 즉시 결단하고 제자의 길을 걷습니다. 세리는 세금 걷는 일을 하는 세무서 공무원인데 당시에는 사람들에게 원망이 자자하던 직업이었습니다. 로마 제국과 헤롯 정부에 이중으로 착취를 당하던 시대였기에 최일선에서 악착같이 세금을 걷는 세리가 백성들에게 좋게 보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세리는 경제적으로 매우 부유한 자들이었습니다. 일정한 금액을 상납하면 나머지는 다 세리의 몫이 되게 했기 때문에 세리들은 세금을 악착같이 걷어서 상납을 하고 그들도 상당한 재산을 모을 수가 있었습니다. 세리의 갈취가 얼마나 심했는지를 보여주는 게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고백이에요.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그렇게 고백할 정도로 세리들은 재산이 많았습니다. 이 세리도 재산을 많이 일궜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를 제자의 길로 부르시자 즉시 부르심에 응답합니다. 누가복음 5장에도 이 일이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복음 5장 28절에 보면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신기하게도 다들 하나같이 부르심에 즉각 순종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중심에 순종할 마음이 있는 거, 그거 하나 보시고 부르셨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것도 따지지 않으시고 오직 그 중심을 보시고 마태를 제자로 부르셨고 마태도 아무것도 계산하지 않고 모든 것을 버리고 즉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생각해보면 얼마나 놀라운 부르심이고 얼마나 놀라운 순종인가 생각이 됩니다. 이 순간은 인류에게 너무나 복된 순간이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길이 길이 기념이 될 만큼 값지고 복된 신앙의 자산이 주어지는 순간이었어요. 마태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되었고 세리로서 잔뼈가 굵은 사람답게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꼼꼼하게 기록으로 남겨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그가 남긴 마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있다는 게 이게 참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부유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이 백성들의 원망과 비난 속에 일생을 마칠 뻔했던 세리였는데 예수께서 그를 불러주시고 또 부르실 때 즉시 순종함으로 인해 그는 교회의 역사에 길이 남을 지대한 공헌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별처럼 빛나는 지위를 얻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순종이란 그런 것 같습니다. 따지지도 않고 계산하지도 않고 할 수 있는 일인가 아닌가를 가늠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그냥 자기를 내어주는 것. 이게 순종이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홍해 앞에서 저 바닷물이 정말 갈라질까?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건너가자면 저 바닷물이 온종일 좌우에 벽처럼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까? 그리고 있었다면은 아마 홍해는 갈라지지 않았을 거예요. 광야를 건너야 하는데 먹을 것도 구할 것도 심을 것도 없는 그 광야를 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건너갈 수 있을까? 그러고 있었다면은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드러내게 되었던 이후에 위대한 여정은 시작조차 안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내밀라 하시니 그냥 순종하고 내밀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니 광야로 그냥 발걸음을 내디딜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들 앞에 나타났던 것입니다. 마태가 이 모든 걸 버려두고 그 예수라는 자를 따라 나설 때 그 앞날을 어찌 감당할 수 있을까 생각했다면은 못 따라 나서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신기하게도 하나같이 그냥 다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인생을 놀랍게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도 그렇지 않습니까? 요한은 원래 뭐 하던 사람이지요? 물고기 잡던 어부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부르실 때에 순종했어요. 모든 걸 버려두고 요한도 예수님을 즉시 따라 나섰습니다. 사도로 교회를 섬기고 박해받던 교회를 백세가 되도록 지켰는데 그가 나중에 나이 들어서 남긴 요한복음, 요한 1서, 2서, 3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그가 처음에 어부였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 나라와 교회에 대한 깊은 통찰과 지혜에 도달했음을 알 수 있어요. 요한은 부르심에 순종하고 완전히 다른 인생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의 생각을 열어주셔서 세월이 갈수록 그의 인생이 복되고 값지게 쓰임받도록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부르심에는 사명이 있고 부르심에는 이런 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부르심에 순종하면 이런 복이 허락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르실 때에 순종하는 것만이 중요합니다. 순종하면 그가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교회의 역사에 길이 남을 복되고 값진 인생이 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 오후 예배와 오후 예배 때 제가 두 번째 부르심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제사장으로 이미 부름받은 이사야였지만 그가 의지했던 웃시야 왕이 죽던 일을 계기로 두 번째 부르심 앞에 선 이야기를 우리가 나눴어요. 에스겔도 그렇습니다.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 그발강가를 거닐며 기도하던 중에 끌려간 지 5년째에 두 번째 부르심을 받게 되어서 그가 선지자로 쓰임받게 됩니다. 육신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따르게 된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이 임하기를 힘써 기도하던 중에 모인 자리에 성령이 불로 임하고 그 불이 각 사람 머리 위에 머물러 있으면서 계속 역사하실 때에 그들 모두 예수의 증인들로 세움받고 이 땅에 교회 공동체가 모습을 나타내게 하는 데에 복되고 귀하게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부르심을 받은 거지요. 올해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성경 통독하고 기도하고 또 새롭게 직분받을 분들과 함께 우리 수요일 저녁마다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있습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는 생활이 지속되는 중에 성령이 불로 교회 위에 임하고 그 불이 각 사람 머리 위에 계속 머물러 역사하시면서 우리 모두가 새로운 부르심 앞에 서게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새로 건축되는 것보다 중요한 건 우리 자신이 새로 지음받는 거 아니겠어요? 교회가 외적으로 크게 부흥되는 것보다 선행되어야 하는 건 우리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서 우리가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큰 직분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직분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새롭게 지음받는 것이 중요하죠. 그런 변화가 없이 교회가 커지면 하나님을 크게 욕먹이는 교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변화가 없이 직분을 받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교회의 걸림돌이 되는 직분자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날 교회가 비방을 받고 교회가 교회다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비틀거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으로 부르고 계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들이 문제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미 신앙의 길로 부르셨지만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말씀의 자리로 부르시고 봉사의 자리로 부르시고 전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새롭게 결단하는 자리로 부르시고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열리는 자리로 지금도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부르시면은 감당해야 할 사명도 있고 부르심은 우리가 감당해야 될 힘든 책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으로부터 우리를 부르심에 이르기까지 성경에 나온 모든 부르심의 역사는 쉬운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 수고를 해야 되고 다 인내해야 되고 다 희생해야 되고 부르심에는 다 그런 것들이 함께 있는 거죠. 그러나 부르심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이 있습니다. 세리 마태가 마태복음의 저자가 됐잖아요. 뭐함으로? 순종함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올해도 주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부름을 받자 마태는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하고 동네 사람들을 불러 잔치를 엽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 엘리사 생각이 나요. 엘리사가 엘리야의 부름을 받잖아요. 그때 엘리사는 12겨리 소를 묶어서 밭을 갈고 있다가 엘리야가 부르자 그 중에 한 겨리 소를 잡고 그 소의 기구로 고기를 삶아서 마을 사람들을 대접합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 이제 마을 사람과 그동안의 삶과 이제 헤어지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잔치를 벌려주고 엘리야를 따라 나섭니다. 이 마태도 예수님을 따라 나서기 전에 동네 사람들을 대접하였습니다. 그동안의 삶을 정리하는 겁니다. 마태가 세리인지라 동료 세리들이 많이 왔고 죄인 취급을 받던 자들, 곧 창기, 병자, 종 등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삶에 하자가 생겨서 가까이 하면 부정하게 된다고 여김받던 불가촉 천민들이 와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과 함께 식탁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은 당시에 갈릴리 출신의 선생인 랍비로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랍비가 불가촉 천민들과 함께 한 식탁에 앉는다는 것은 당시에 신앙생활을 좀 한다 하던 정통 유대인들이 볼 때에 도저히 용납할 수 없고 이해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되었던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거기서 이제 그 많은 연단을 받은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 굳게 서야 되겠다, 이런 이제 결단을 하고 그런 역사가 이제 이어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에 더욱더 이렇게 열심을 내는 백성들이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본 뜻을 따르기보다는 이제 율법 교사들이 만든 여러 가지 규칙들을 지키는 그런 이제 율법주의적인 신앙에 빠지게 된 것이 이제 문제가 되었어요. 그들은 이제 시야가 바늘끝처럼 좁아졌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본래 목적을 보지 못하고 율법 교사들이 만든 여러 규칙을 지키느냐 아니냐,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의인과 죄인으로 갈라놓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차별하기를 일삼았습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외출하고 돌아오면 반드시 손과 발을 씻고 몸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우리도 요즘 여러분 그러고 있지요. 신종 코로나가 유행을 해서 어디 갔다 오면 손을 꼭 씻고 하루에도 몇 번씩 손을 씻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생상의 문제가 아니라 종교적인 이유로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가렸습니다. 외출해서 다니던 중에 혹시라도 부정한 사람과 접촉을 하게 되어서 자신이 부정하게 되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디 갔다가 돌아오면 부정을 씻는다고 손발을 꼭 씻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심지어 부정한 자가 지나갈 때에 그쪽 방향에서 바람이 불어와서 자기를 스치고 지나가도 부정함을 입는다고 여겨서 들어오면 꼭 이제 몸을 씻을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이제 부정한 것을 멀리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에, 유대 백성들이 볼 때에 예수님이 그 부정한 자들과 함께 앉아서 밥을 먹고 있다는 것은 정말 깜짝 놀랄 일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 선생은 어찌 그럴 수 있느냐 하고 비방을 했습니다. 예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안타깝게 여기시면서 너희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죄인들을 더 귀히 여기시고 죄인들을 더 사랑하신다는 것을 왜 모르느냐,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생각이 잘못된 것을 예수님이 바로잡아 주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도 까딱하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영혼의 구원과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신앙의 길로 불러주셨는데 우리도 하나님의 본뜻을 깨닫지 못하면 아주 사소한 것에 매여서 우리가 생각이 좁아지고 마음이 좁아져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신앙의 길로 불러주신 본뜻과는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이렇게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이 세리의 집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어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눌린 자들이 자유를 얻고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왕의 왕 되신 이가 가장 비천하게 여김받는 자들을 당신 곁에 앉히시고 그들과 함께 이렇게 식탁을 나누시는 너무나 복된 자리가 거기 열린 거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그 복된 하나님의 나라가 열리고 있는 게 보이지를 않았던 거예요. 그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한 식탁에 앉아있는 그 부정한 자들과 함께 앉아있는 예수님의 모습만 눈에 띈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보기에 예수님이 곁에 앉힌 자들은 닿기만 해도 부정을 씻어내야만 했던 부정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식탁에 그런 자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음식을 나누고 있으니 얼마나 그들이 보기에는 놀랄 일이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의사가 누구를 위해 있는가, 병자를 위해 있는 것 아니냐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제대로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늘 새롭게 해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두 번째 부르심 앞에 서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 드리고 우리가 늘 새롭게 지음받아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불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바리새인들처럼 생각이 좁아지고 시야가 좁아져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현장에서도 그걸 보지 못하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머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지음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 공동체가 주님을 모신 곳이 되고 주님을 주인으로 초대하여서 모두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집으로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열고 계신데 그걸 감지할 줄도 모르고 보는 눈마저 멀어져서 형제의 눈에서 티를 찾아내고 그의 삶의 흠결을 찾아내는 이 바리새인들과 같이 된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이미 이 신앙의 길로 부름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세미한 요청 앞에 서는 그 새로운 부르심 앞에 우리가 반드시 서야 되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기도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봉사의 자리로, 전도의 자리로, 선교의 자리로 부르실 때에 우리는 반드시 그 부르심에 순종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새롭게 지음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오늘 여기 바리새인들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곁에서 열리고 있는데 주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열어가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그 나라에 동참하지 못하는 것은 고사하고 그 나라가 열리고 있다는 것조차 감지하지 못하고 그렇게 아주 사소한 일로 그 예수님을 비방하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한해 신앙의 여정에 우리가 그런 자리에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우리 주님의 부르심에 언제나 순종하고, 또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서 우리를 늘 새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보는 눈이, 우리의 마음이 넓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감지하고 그 나라에 동참하고 주님과 함께 그 나라를 열어가는데 우리가 부르심 받고 쓰임 받고 그렇게 복되게 살아가는 이 한 해의 신앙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부르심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